자, 2025 아웃리치 아이스버킷 챌린지 두 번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아웃리치에 대한 짧은 각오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던 대로 2025년 아웃리치 화이팅!
화이팅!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올해도 2025년 많이 기대됩니다. 화이팅!
이번에 게임을 총 3가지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한 분 남을 때까지 진행하면 됩니다. 유치부 아이들 이름 5명 5초 안에 대기. 김영락!
신결은 신결, 김주아, 박하이, 박하오.
와! 정답! 와! 못할 줄 알았어요. 두 번째 게임 진행할게요. 연상 커플의 남편 이름 맞추기입니다. 5명.
여자가 연상이요.
네, 여자 연상 커플의 남편 이름 되는 겁니다. 5초 안에.
정답!
김태윤! 5, 4, 3, 2, 1.
오성훈! 오성훈.
5, 4, 3, 2, 1.
몇 명?
<laughs>
정답!
김태윤!
오성훈!
5, 4,
박노식!
2, 1. 4.
목사님.
땡! <laughs>
아! 정답!
김태윤! 10, 9, 8, 7, 6, 5, 4, 3, 2, 1.
신영수, 김현우, 오성훈, 백명호! 정답!
김태윤! 10, 9, 8, 7, 6, 5, 4, 3, 2, 1.
신영수, 김현우, 문현동, 유영현!
더 세다.
7, 6, 5, 4, 3, 2, 1. 이석재 집사님!
오성훈,
5, 10, 9, 8, 7, 6, 5, 4, 3, 2, 2, 1.
신영수, 유영현, 조미연, 조미연.
그러면 세 분으로 하겠습니다. 세 분.
저 5명 하겠습니다.
김태윤!
시작해요.
10, 9, 8, 7, 6, 5.
오성훈, 신영수, 김현우, 문현동, 김명호!
정답. 자, 마지막 게임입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갔던 장소를 맞추시는 거예요. 5개. 방석 집사님.
외산, 안양, 군산.
네. 아, 안양이 없었어요. 아, 단양이요? 정답! 박수! 자, 2025 아웃리치 화이팅 하면서 우리 멋지게 물 맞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되셨죠? 자, 2025 아웃리치! 화이팅!
아는이 사모님.
안은희 사모님 지목당하셨습니다. 우리 김영락 청년,
네, 박신희 집사님 하겠습니다.
박신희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태현 청년.
황소영 집사님을.
아, 황승희 집사님 멋지십니다. 우리 이석재 집사님. 인정임 권사님 당첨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